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케아큐아입니다. 오늘은 PSN 삼월 무료 게임이죠, KNACK2. 이거 한번 해볼 건데 이거 생각보다 상당히 재밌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앞서서 조금 플레이를 해봤는데 꽤 재밌거든요 이거. 그럼 지금부터 어떤 게임인지 한번 보러 갑시다. Let's get it! 아까 조금 하다 보니까 계속 새 게임 이렇게 했어요. 아까 한 1시간 정도 했는데 이번에도 한 1시간 정도 제가 다시 플레이하면서 제가 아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고 이렇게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아, 오프닝이죠?
This is my world. The only one I've ever known.
어차피 오프닝은 그냥 skip합시다. 어, 동영상 건너뛰고 그냥 skip하고 갑시다. 이거 싱글 플레이도 되고 협동 플레이도 되는데 생각보다 싱글 플레이도 재밌더라고요. 근데 둘이서 하면 더 재밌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어쨌든 간에 전 혼자 할 거니까 싱글 플레이로 go go go! 자, 쉬움, 보통, 어려움 있는데 일단은 처음이니까 보통으로 갑시다. 자, 이게 X 누르면 점프되고 X 두 번 누르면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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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가 돼요. 그리고 X하고 더블 점프한 상태에서 한 번 더 누르면 이렇게 숭 돌기 이게 되더라고요. 자, 그럼 빠르게 진행해 봅시다. 일로와. 팍 팍 팍 팍. 그리고 아이스틱 탁탁 튕겨주시면 회피되고, 아, 아 아파. 일로와. 쏙 쏙 쏙. 그리고 동그라미 동그라미 누르면 킥, soccer kick, soccer kick. 엘원으로 parrying하고 엘원으로 타이밍 맞추면 패, parrying이 돼요. Parrying. 네, 저 날라오는 것들 parrying할 수 있고, 이렇게 엘원 길게 누르면 막기. 쏴봐. 어, 이렇게 막기 되고, 그리고 촤, 촤, 촤 싹 피해주고. <laughs> 아파. <laughs> 두 번째인데 왜 이렇게 못하는 걸까요 저는? 싹 일로와. 싹, 팍, 팍. 아, 막지 마. 왜 막아? 피하고 타 쏙 하단. 어 피하고 하단. 어 잠깐만, 나 더 못해지는 것 같은데? 진짜 피하고 하단 하단 하단. 뭐야, 나, 나, 뭐야, 뭐야, 나 어려움 선택했나? 왜 이래, 이거? 뭐야, 일로와. 썩 피하고. 어렵죠? <laughs> 정말 어렵죠? 튜토리얼이라 그러지, 피가 그냥 막 차네요. 오, 깡패형. 와, 소리가, 이렇게. 우와, 으. 튀어, 튀어. 그리고 이 게임이 되게 신기한 게 뭐냐면, 전 이렇게 큰 놈이 사실은 주인공인 줄 알았는데 사실은 주인공은 얘였어. 이 꼬맹이. 오, 귀여운 넥. 우리 귀여운 넥. 얘가 주인공입니다. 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사 쏙 쏙 쏙.
또 자, 내려와가지고 다시 알원을 누르면 다시 원래의 거대 몬스터 넥으로 변신하죠. 어, 어, 제가 도망갔다. 다시. 아, 아파. 나 왜 이렇게 못하지? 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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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어, 너무 못해라. 쏙. 다시 이제 이렇게 커지고 작아지고를 반복해가면서 이런 퍼즐 요소들, 이런 퍼즐 요소들을 또 풀어나가 있나 보더라고요. 이 맵을 탈출하기 위한 방, 방법들.
Why, hello there.
오케이, 알로하. 할머니 hi. 오케이. 다시 이렇게 들어가고, 들어가서 쏙쏙쏙쏙 미음. 뭐야? 그 비밀들도 있더라고요. 숨겨진 아이템들. 숨겨진 아이템들도 찾아야 되고, 뭔지는 모르겠어요. 이런 거 뭐 다, 다 찾다 보면 뭐 진짜 끝도 없으니까. 그렇지만 찾아봅시다. 이렇게 나와서 커진 다음에 또 다시 작아진 다음에 이 구멍으로 쏙 들어가가지고 앞으로 쭉 달려주시면 갑자기 보스형이 뜰 거예요. 오, 보스형, 아, 무서워. 핫, 숨어. 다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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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싹 숨어. 어. 그러면 쭉쭉쭉쭉쭉쭉 다시 하속으로 호잇. 다시 커지고 용서 없이 다 때려 부시고 가면 돼요. 그냥 다 때려 부시고 가고. 근데 이게 카메라 회전을 따로 할 수가 없어서 정해져 있는 카메라 그대로 움직여야 돼요, 게임이. 그건 어쩔 수 없나 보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막 싹 피하고. 오, 무서워. 일로와. 때려 부시고. 공, 공. 아, 패링, 패링 차. 용서 없죠? 딱 타임 맞춰서 패링 쫙. 젤다 하셨던 분들은 이런 패링 이런 거 문제 없죠? 젤다, 젤다 패링이 더 어려우니까. 자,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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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잉. 완전 꿀잼. 딱, 딱, 오잉. 나름 타격감이 있어요, 게임이. 그리고 이런 줄 타고 내려가는 것도 있고. 오, 왁자, 아, 때리지 마! 오, 피하고. 실망이들, 어. 어, 어, 아파. 게임 못해도 좀 이해해주세요. <laughs> 제가 게임 못해가지고. 어, 하이요. 이런, 이런. Relic. Relic은 내게 몸을 구성하는 고대의 물체. 그리고 넥이, 이 relic을 모아가지고 세진다고 하네요. 다 때려 부시고. 그럼 난 세진다. 발차기? 발차기. 어? 오! 칼날 대망.
여러분 얼른 도망가세요. 제가 지켜드릴게요. 얼른 도망가세요. 자식 이리와. 너 우리, 우리 사람들 건들지 마라. 자식. 별것도 아닌 것들이 말이야. 그리고 일로 쭉 가서 이 Sunstone 게이지라는 건데 이거는 일종의 shield예요. Shield. 저 피 밑에 보시면 왼쪽 상단에 피 밑에 보시면 동그랗게 생긴 거 있죠. 저게 이제 shield더라고요. 좀 개꿀띠. 뭐 초반밖에 플레이 안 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저 shield 게이득이에요. 그리고 쏙 다 넘어오고 그래서 점점 이런 거 당하지 않죠? 여러, 여러분들도 이런 거 당하지 않겠죠? 그리고 다 부시고 너무 쉽죠? 너무 쉽죠? 초반이니까 너무너무 쉽죠? 그리고 다시 이거 타고 다 때려 부시고 어디로 가지? 오케이, 깔끔하게 다 부시고 다 때려 부시고. 으아, 영웅 다 때려 부시네. 아, 내가 왔다. 내가 왔다. 이제 나 뭐 폰 풀렸다잉? 어, 안 풀렸죠? 타, 타, 타. 피하고. 여러분, 저만 믿어요. 오케이. 쑥 가고, 쑥 가고. 오. 나가서 싹 피하고. 저기 보스 있죠? 건담. 건담 자식. 일로와. 일로와, 건담. 저리가, 잔챙이. 잔챙이 저리가, 잔챙이들. 오! 잔챙이들. 나 괴롭히지 말고. 오케이. 쭉쭉 올라가서 보스전. 이게 보스전이에요. 그냥 피하죠? 보스전이에요. 싹 피하고. 얘 맞다 보면 갑자기 분노하거든요. 와! 이거 나가더라. 하! 오, 피했는데! 안 맞죠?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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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보스 치고 좀 허접하죠? 피하고. 싹, 싹. 어, 아파. 어, 피했는데. 패드가 이상해, 이거 진짜. 패드가 이상해. 패드가 이상해. 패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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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드가 이상하지만, 예! 싹 킥! 오케이, 깔끔하죠? Mission success. Relic 에너지라고, 이건 뭐 skill point 같은 거 같더라고요. 이제 터치패드 눌러서 가서 보시면 skill pad 찍는 이제 skill pad 판 나오고, 처음에는 무조건 body slam, body slam 배우라고 하니까 여기서 보디 슬램을 배웠죠. 아, 뭐 속도의 길이 개방됐고, 오케이. 그럼 보디 슬램이 어떤 건지 봐야겠죠? 보시면 알았어. 보디 슬램이 보시면 점프해서 꿍! X 점프 X를 어, 점, X 눌러서 점프하시고 미음 누르면 내리 찍는 거. 오케이. 그럼 갑시다. 다시 스토리가 시작되죠. 지금까지는 튜토리얼이었고 이제 슬슬 스토리 모드가 조만간 시작되겠죠. 아, 우리
Hmm. I got it.
오케이. 저 철공, 저 철공을 상대로 이제 저 철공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래서 뭐 이 여기서 차 패링 놓고 한 번 더 패링 차 기가 막히고, 그러면서 다시 꼬맹이로 변신해가지고 이 꼬맹이랑 큰 돌멩이랑 잘 선택하셔서 왔다 갔다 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 지금이다, 지금이다! 오케이. 그러면 얘가 이렇게 길 만들어주고 다시 커진 다음 차, 팡, 팡. 빨리빨리 진행하죠. 쑥쑥 쑥쑥 쑥쑥. 오케이, 타워 크레인스. 자, 이제 여기서부터 얘네가 시키는 대로 따라하면 돼요. 으, 으, 똥 싸겠다 임마. 오케이. 아까 보였던 쇠공으로 얘를 걸어서 화려한 showtime. Go go. 미음 눌러주시고 기둥 부셔버리고, 그리고 응, 음, 철공으로 빵 작살나죠. 그리고 다시 오는데 과연 어떻게 될까요? 오, 내가 맞겠다 라고 하는 타이밍에 아론으로 쑥 쪼가진 다음 다시 아론으로 커지고, 그 후에 타워 크레인 박살나면서 도망가고 있는 몬스터 한 방에 붕 박살내 주시고요. 그 다음 X로 점프, 다시 착지, 그리고 공포의 일 대일이지만 날아오지만 살짝 피하면서 마무리샷. Good. 아주 good.
오, 오, 넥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달려가. 달려가, 달려가. 끝도 없이 달려가, 달려가, 달려가. 끝도 없이 달려가. 그럼 우리의 다간형, 다간형과의 눈을 마주치는 우리의 넥! 돌멩이의 어, 밟혀 죽는군. 육 개월 전. 사실 어차피 맛보기 할 거니까 이런 스토리는 넘어가죠. 사실은.
Fresh air and exercise.
오, 여기는 아까 그 도시랑은 조금 다른
What could be better?
Should be fun.
분위기죠. 모험의 시작. 이제부터 진정한 게임이 시작되는 것 같아요. 실드.